안녕하세요, 쭌마입니다. 오늘은 에어프라이어로 만든 통밀쿠키를 준비했습니다. 자막을 원하시는 분은 자막을 켜주세요. 먼저 실온에 있던 버터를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버터가 약간 단단한 상태라면 전자레인지에 짧게 돌리셔도 좋습니다. 버터가 마요네즈처럼 풀어졌다면 황설탕을 넣고 주걱으로 섞어줍니다. 그리고 소금도 넣어주는데요. 저처럼 이렇게 따로 넣지 마시고 설탕을 넣으실 때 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계란은 미리 풀어준 후에 반절만 사용했는데요. 대략 이십칠 그램 정도 되더라고요. 정확하게 맞추려 하지 마시고 눈대중으로 반절 정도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박력분하고 통밀가루를 체에 쳐서 넣어줄게요. 주걱을 세우고 십일자로 그어주면서 섞어주세요. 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만 서걱서걱 섞어주시면 됩니다. 반죽을 비닐팩에 넣어주고 적당히 뭉쳐서 눌러줍니다. 휴지가 끝난 반죽은 밀대로 밀어줄게요. 반죽이 잘 달라붙기 때문에 중간중간 덧가루를 뿌려가면서 밀어주세요. 스누피 쿠키틀로 찍어줍니다. 쿠키틀에도 덧가루를 살짝 묻혀준 후에 꾹 눌러서 찍어주세요. 그리고 반죽을 떼어낼 때는 손으로 하기보다 스파츌라를 사용하면 흐트러짐 없이 잘 떼어낼 수 있습니다. 남은 반죽은 다시 뭉쳐서 사용해주세요. 에어프라이기에 넣어주고 백오십 도 십오 분 돌려줍니다.
짜라잔, 통밀쿠키 완성입니다. 담백하면서도 고소한 맛이라 간식으로 맛있게 먹었네요. 그럼 레시피 참고하셔서 맛있게 만들어 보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